나의 하나님 나의 마음속에 함께 하시니 두려움 없네.
2024년 6월 9일 일요일 이사야서 58장 통독용 말씀 묵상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앙인으로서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께 대한 진정한 사랑과 경외의 마음이 없이 형식적이고 나 자신의 만족을 위한 신앙생활을 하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 주옵소서. 나 자신을 부인하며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도록 은혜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며 하나님 안에 사는 최고의 즐거움을 누림으로 물된 동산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서 58장 1절부터 14절입니다. 묵상 주제는 신앙은 자기부인입니다. 이사야서 58장 참된 신앙에 대한 촉구, 죄에 대한 책망 명령 1절부터 2절. 1절 크게 외치라, 목소리를 아끼지 말라. 네 목소리를 나팔같이 높여 내 백성에게 그들의 허물을, 야곱의 집에 그들의 죄를 알리라. 2절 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아 나의 길을 알기를 즐거워함이 마치 공의를 행하여 그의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아니하는 나라 같아서 의로운 판단을 내게 구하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는도다. 금식에 대한 지적 3절부터 12절. 3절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4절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너희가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의 목소리를 상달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5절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이것이 어찌 사람이 자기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그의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펴는 것을 어찌 금식이라 하겠으며 여호와께 열납될 날이라 하겠느냐. 6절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7절 또 주린 자에게 네 양식을 나누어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8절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9절 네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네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만일 내가 너희 중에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10절 주린 자에게 네 심정이 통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면 네 빛이 흑암 중에서 떠올라 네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11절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12절 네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안식일에 대한 준수 촉구 13절부터 14절, 13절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하게 여기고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오락을 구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14절 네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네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아멘. 신앙은 자기 만족이 아닌 자기 부인입니다. 오늘 본문은 참된 신앙은 형식이 아닌 마음에 있으며 마음에서 시작하여 바깥으로 드러나는 행위로 연결된다는 사실을 이처럼 잘 보여주는 본문이 없을 것입니다. 유다 사람들은 금식을 행하고 안식일을 지키고 있었기 때문에 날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선지자에게 그들을 향해 큰 소리로 그들의 죄를 고발하라고 하십니다. 하지만 백성들은 도리어 하나님께서 왜 우리의 금식을 몰라 주시느냐고 따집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쉽게 빠지는 가장 큰 유혹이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자신을 만족시키는 수준에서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르치시는 금식이나 안식일 등 모든 계명은 자기 부인을 전제로 합니다. 금식은 정상적이고 합법적인 식사를 부인하는 것이며 안식일은 자기의 시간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부인하고 쫓아오라고 하셨습니다. 진정한 자기 부인의 모습은 회개입니다. 형식적 회개가 아니라 자기 죄를 인식하고 그 죄를 미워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날마다 자기를 져서 말씀 앞에 복종시키는 의로운 삶을 사는 자기 부인이 전제되는 금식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은 그 기도에 응답하시고 그를 치료하시며 하나님의 영광으로 그를 덮어주십니다. 그의 빛이 어둠 속에서도 빛나고 그의 어둠조차도 낮과 같이 밝게 해주시며 그를 언제나 인도해 주시고 아무리 메마른 곳에서도 그의 마음을 만족하게 해주시며 물댄 동산 같게 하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향해 자신의 의무를 다했다고 생각하며 그런 자신을 보고 하나님은 반드시 상을 주셔야 한다고 착각했던 유다 백성들처럼 우리들도 그럴 때가 종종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어떤 종교 행위를 하기보다 또 우리 자신을 의뢰하기보다 우리의 온 인생이 오직 하나님을 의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금식과 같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다른 사람의 묶인 인생을 풀어주는 하나님의 자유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무너지고 황폐화된 곳을 세우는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오늘도 우리 인생의 주인이 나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 되는 은총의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을 나 소리 높여 찬양해. 기쁨으로 주 찬양해.